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7장 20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벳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아멘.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우리 큐티 본문의 말씀이 낭독하면 꽤 깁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한 가지씩 기억해야 될 메시지를 중심으로 좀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역대상 7장과 8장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과 분포들 그리고 후손들의 기록들인데, 언뜻 보면 계속해서 뭔가 누가 누구를 낳고 어디 살았다라는 이야기로만 보일 수가 있습니다. 혹은 그저 예수님에게까지 이어지는 족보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써놓은 도구처럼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목적이었다면 이렇게 상세한 이름을 다 쓸 필요는 없거든요.
우리가 주목할 첫 본문은 역대상 7장 20절부터 24절까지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에브라임 지파 후손들이 양을 훔치러 온 가드 사람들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그래서 21절, 22절 보면 에브라임의 아들 에셀과 엘르앗이 가드 사람들에게 죽음에 또 에브라임이 그 아버지를 슬퍼함으로 여러 날을 애곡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죽고 애곡하고 슬픔, 절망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단지 족보만 나열할 거면 되지만 지금 성경 역대상은 이 슬픔과 죽음과 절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코 무너짐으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가정이 무너지지 않고 24절에 보면 다시 자녀를 낳고 그 자손들은 한 성읍을 건설하면서 회복의 삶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의 딸 세에라는 아래 윗 벧호론과 웃센 세에라를 건설했다. 여러분, 에브라임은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슬픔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무너진 삶을 다시 세웠습니다. 신앙의 회복이 예배당 안에서만이 아니라 자기 가정과 눈물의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 역대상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8장으로 이어가면요. 28절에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모든 사람은 족보에 기록되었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왕도 사사도 예언자도 아니지만 그런데 예루살렘이라는 땅을 떠나지 않고 지켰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이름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거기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께 기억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디 가면 은혜가 많대, 어디 가면 정말 감동이 있대. 그런데 여러분, 그 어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어디에서 신앙을 지켜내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겁니다. 출애굽기 3장 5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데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 한복판에서 정말로 작은 그 스네라고 하는 떨기나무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모세가 그 불꽃 가운데로 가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게 하시고 네가 서 있는 땅이 거룩한 땅이라 했습니다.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서 있는 자리를 거룩하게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로 가서 누가 변화되고 예배가 잘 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건 내 만족에 불과합니다. 장소가 거룩해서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하신 자리임을 깨달을 때 내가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우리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실 때 너희들 전 세계로 가라고 명령하시지 않았습니다. 먼저 내가 서 있는 자리인 예루살렘에서부터 증인이 되지 않으면 사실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주님의 증인이 된다는 건 다 거짓말입니다. 내가 삶의 자리에서부터 신앙이 증명되어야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때론 내가 손에 쥔 것이 조금 뭔가 화려해야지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도 착각합니다. 그러나 사무엘상 말씀 우리 기억해야 되는데요. 17장 40절 말씀부터 쭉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뭘 지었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시냇가에서 매끄러운 돌 5을 골라 자기 목자에 재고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 나아갔다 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자기가 익숙했던 목동의 자리를 그대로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 갔습니다. 사울이 선사해 주려고 했었던 칼과 창과 방패로 가지 않고 이건 내 몸에 안 맞아요 하고 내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를 평생 동안 준비시키셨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웠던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요즘 여러분 은혜 받고 계십니까? 혹시 어디로 가면 은혜가 많더라, 내가 서 있는 자리엔 왜 은혜가 없을까라는 고민 가운데 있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대한민국 가운데 여러분이 서 있는 그 가정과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그 교회 가운데에서 이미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무언가 또 다른 것, 새로운 것을 손에 쥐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손에 쥐고 있던 막대기를 들고 여러분의 손에 물매를 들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역대상 말씀을 통해서 에브라임이 죽음과 슬픔과 절망의 순간과 자리를 박찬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다시 무너진 삶을 세웠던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디에 있어도 흩어져 있어도
하나님, 모든 사람은 족보에 기록되었고 예루살렘에 거주했다 하셨던 말씀처럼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신앙을 지켜내고 있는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뼈아픈 실수와 혼란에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디에 있어도 흩어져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뼈아픈 실수와 혼란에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주 마음 알기를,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상황은 무겁고 힘겨울 때에도 주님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뼈저린 아픔과 실패가 있어도 주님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주 마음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주 마음 알기를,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주님, 이 땅에 하나님 교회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 모든 교인들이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다시 한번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없으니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능력과 권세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 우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 마음 알기를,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